졸려. 졸려. 아유, 예뻐라. 엄마한테 괴롭힘 당하지? 와, 저 손, 손으로 배 만지고 있는 거죠. <laughs> 와, 손으로 저 정신없게 해서 배 만지는 거 봐.
너는 내 손 안에 있다. 음.
아, 그만해. 불쌍해.
이게 예뻐. 이게 예뻐. 이게 예뻐.
도망쳐.
화 안 났는데요.
<laughs>
어디가?
야, 너도 그러면 어떡해.
어디가?
언니가 집에 있으니까 좋은갑다.
여기서 계속 잤어.
아이고, 그치? 고양이 방석 위에 고양이 있어요. 엄마는 고양이 별로 안 좋아했을 텐데 이걸 왜 샀을까 몰라, 그치?
하지 마. 아, 아, 나한테. 그치.
지는 반쯤.
나는, 나는 얘 엉덩이 팡팡 해주는 거지.
우리 아로 엉덩이 팡팡 진짜 좋아해. 아, 귀여워. 뒤통수 봐. 아, 크크크, 예뻐요. 손이 이렇게 작아? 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음, 아, 귀여워. <laughs> 왜? 뭐에 놀랬어? <laughs> 아로야. 음. 어떻게? 안 빠져. 어. 팔을 빼라. 팔을 빼라. 어떻게? 응? 파가 들어있어. 어떻게? 이거 귀여워.
<laughs> 어, 계속 그쪽으로 가네? 어떡해? 어떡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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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또 뒷, 뒷다리 또. <laughs> 네, 또, 또, 또 뒷다리, 또 뒷다리, 또 뒷다리. 장난 걸어, 또. <laughs> 누나 오니까 좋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토실토실? 토실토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털이 안 자라냐? 우리 아로는? 빨리 이제 추워지는데 자라야 되는데. 좀 낫긴 낫는데. 귀여운 뒤통수. 끼끼끼. 애기 이뻐. 애기 이뻐. 어, 멋있어. 응? 엄마 냄새나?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마가 뜨끈뜨끈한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아빠 온다. 비켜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비켜주세요.
<laughs> 무서워, 쟤는.
비켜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옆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꼬리 빨리 와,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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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켜주세요.
조심해. 제발. 제가 진짜 웃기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연두가 진짜 웃겨.
어. 박스를 다 뜯어보니까. 자, 저쪽으로 가세요.
배달해주세요.
이제 청소하게 <laughs> 저쪽으로 가세요.
<laughs>
<laughs> 아, 잘했어요.
은근 재밌나 본데?
자, 그걸 뜯으면 엄마가 옆에서 빨아들여요. 아시겠죠?
시작한다, 시작한다.
어, 해.
이게 진정한 집사지.
아.
<laughs> 이게 진정한 집사지.
빨리 빼, 빼, 먹지 말고 빼, 빼.
아, 다 했다.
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무서워, 무서워.
띠띠빵빵! <laughs> 나오라고. 띠띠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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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로야 나와? 네 거야? 어? 띠띠빵빵! 나오라고. 띠띠빵빵! 띠띠빵빵! 이따 치워줄게. 아로. 얼굴 여기 끼고 꼬리는 이쪽에 끼고. 어, 어, 나갔어. 뭐야, 왜 안 타? 빨리 타. 빨리 타. 타, 여기 빨리 타. 여기. 아로 이제 여기 타. 여기 타, 이제 아로. 아로 차례. 아로 여기 타. 띠띠빵빵 가자. 아로 타, 아로. 아로 타. 연두 탈 거야? 어? 연두 타, 여기. 연두 여기 타. 자, 가자. 빵빵. 빵빵. <laughs> 어, 빵빵. 빵빵. <laughs> 뭐가 불편한데? 빵빵. 아이고, 아이고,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어, 빵빵. 꼬리 발이 그런데. 빵빵.
우리 똑똑이, 우리 똑똑이, 우리 똑똑이. 우리 빵빵 가요. 우리 연두 빵빵 가요. 여기가 너무 웃겨. 이게 꼬리가.
띠띠빵빵. 근데 얼굴 커. 어, 어떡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꼬리 살짝 밟았어. 미안해. 아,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떡해. 이제 안 타면 어떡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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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컸다. 미안해. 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연두 갈 때는 끈, 끈으로 해야 되겠다, 끈. <laughs> 야, 엄청나다, 엄청나. 와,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지금, 야, 추수를 엄청 많이 하셨네요. 또 뜯어. 어, 연두 또 탈 거야? 고마워. 어, 알았어. 띠띠빵빵 할 거야? 띠띠빵빵 할 거야. 어이구, 어, 세상에. 이번에는 꼬리 집어넣어. 그래. 어이구, 우리 꼬리 집어넣어서 하자. 알았지? 띠띠빵빵. 띠띠빵빵. <laughs> 띠띠빵빵. 그래, 꼬리 집어넣으니까 훨씬 낫다. 띠띠빵빵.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꼬리 집어넣어서 하자. 띠띠빵빵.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띠띠빵빵. 이거 어떻게 지나가? 여기를 피해서 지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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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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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푹, 푹. 띠띠빵빵. 이만큼 튀어나왔는데. 이게 뭐야, 팔이. 띠띠빵빵. 응, 팔이 집어넣는데. 이게 뭐야? 띠띠빵빵. 지지지지지지. 어, 어, 이건 무서워, 이건 무서워, 이건 무서워.
이렇게 무서워.